다윗은 시편 19편 1절에서 6절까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합니다. 3절과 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아멘. 만물에서 하나님의 소리와 그 말씀이 드러나고 나타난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7절부터 10절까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찬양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찬양하면서 그는 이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할 만하며 송이꿀보다도 더 달달하고 10절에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장 사모해야 될 것이다 라고 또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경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경고의 말씀을 듣고 드러나는 나의 모든 허물을 깨닫는 자는 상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은 반석이요 구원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 자신의 말과 묵상이 열납되기를 소망합니다. 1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죄를 드러내시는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는 자, 우리는 우리에게 숨은 허물을 발견해낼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약함조차도 우리는 외면하고 살아갈 때도 있고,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내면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외면하거나 또한 무지하거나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어떠한 사람의 어떤 상담이나 경고로도 발견되지 않고 끄집어낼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영혼 깊은 곳, 우리의 숨은 곳까지도 밝히시는 등불이 됩니다. 그것을 밝혀내셔서 드러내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허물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의 약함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길로 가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악한 길로 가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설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힘인 것이죠. 그 말씀 앞에서 그렇게 자기 허물이 드러나고 그렇게 자기가 누구인지를 발견할 때 드디어 겸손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만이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셨군요. 나는 반석이 없었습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은 반석이 아니라 푹푹 빠지는 늪이었군요. 오히려 딱딱하게 걸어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군요. 하나님의 말씀을 발판 삼아 나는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었군요. 라고 하나님 말씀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는 자들만이 그런 고백을 하게 되고, 그래서 따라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설 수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가장 큰 소원은 하나님 말씀 앞에 진실이 서게 해달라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실이 서서 그리고 진실케 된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표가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거룩해지는 것으로 바뀌어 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고 살아갈 삶의 목표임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진실이 서고 그 말씀이 우리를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진실되게 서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내 모습을 비추사 내가 주님 앞에 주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